소울트랩 준비됐다 빨리 끝내자 이캐스트에세네들이 많이 나와서 소울케어네 기대가 되네요 f 간다. 여기서 소 r s 마법 다 챙겨야죠. 어, 영원. 다 가져간다. 다 가져간다. 뭐야? 또 야? 웃긴 어디서? 아, 어, 약해, 약해. 고급 최소량 어디 보자. <laughs> 아하, 아아, 아. 좋아. 아바크, 그치? 아바크, 좋지? 발레리카를 먼저 찾고 할까? 아니면 발레리카 먼저 찾자? 어차피 다할수 있으니까 발레리카 다 찾고 이것저것 한 다음에 능력치 얼마나 까였지? 뭐이 정도면 뭐 문제 없지 마나가 까였나? 하... 마나는 좀 큰데 뛰어, 뛰어, 세미나도 뛰어, 삐삐, <laughs> 아, 오, 잘 버티는데. 잘못 드신다. 어. 상급 철 검은 용우석 껍질 껍질. 이 정도로 먹고. 오. 정화 <laughs> 멋있구만, 멋있구만, 어휴. doesn't k n o I don't have time to explain. I must have failed. How k h n s found a way to decipher the prophecy hasn't he? No, you've got it all wrong. You're here to stop m e To make everything 들어가서 얘기해. 커먼 커먼 엘더 스크롤 엘 c 스 o l 몰락벌 어딜 가나 문제 o 만 피가 필요하다? 그런 일은 용납할 수 없다 <laughs> 내가 학 r 을 죽이겠다

Yes. 회복. 회복 87. Oh, he's changed. But he's still my father. Why can't you understand how that makes me feel? If you'd only open your eyes. The moment your father discovers your role in the prophecy, that he needs your blood, you'll be in terrible danger. 제가 말하는 건 스킵을 못 시키지만 넌할수 있지 할수있다고왜 <laughs> 이렇게 영양가 없는 얘기들 하는 거야 스토리랑 관계 없는 거 그냥 빨리 넘기고 열라고 곧돌아오겠어 잠깐만. 왜 내려가 자꾸? 그다묘지 <목소리> 관리자. 얘네가 굉장히 세니다 굉장히세요. 솔직히 지금 내가 이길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체력이 740이기 때문에 비벼지긴 할 텐데. 멀, 멀리 있나 하자고 어디 한 곳만 보고 달려가야 되는데, 아니, 아니야. 달려가 그냥 길 잃어 하나라도 잡아. 띠, 띠, 야, 점자 아, 바크 세 개나 떠 있는 건 거슬린다고 뛰어. <laughs> 아 찾았다. 우선은 어 저기요? 어. 야왜왜왜 못쓰니? 왜, 왜, 왜 못쓰니? 야왜못 써? 마법을. 그래. 아니 아니 아니야. 내려봐. 양손으로. 촤. 야 쎈데? 잠깐만. 셋. 야짜다 많이 세다. 야야야 너무 너무 세 너무 세. 야, 너무 좀 심하게 세잖아. 이건 좀 아닌 것 같거든. 야, 이건 좀 아니라고. 너왜 이렇게 거음이 빨라? 머리 없는 것 봐. 극혐. 그내 먼저. 일할, 쳐봐. 오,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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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이건 아니야. 한 봐줘. 들어와, 때리고, 밀치고. 어야 밀쳐지지도 않아. 미쳤어. 서리맛을 보여주지. 음! 지고 내려, 지어 어, 극대, 뼈동기? 그래, 내놔. 쎄 세다. 회복마법으로 보피비면 안 되지. 어우, 잔넨 간다. 뛰어. 건방이 그래도 제일 셌던 거겠지? 아 야, 오골드 따위. 아세린늘줄 줄까? 종기를 집기는 것도 없는데. 좋아. 야. 너는 l <laughs> e <laughs> 물건은 원하는 게 있을 텐데. 이5 개는 없는데 영혼 껍질 어디 있어? 어디 있는 거니 먹을 수 있는 건가? 영혼 껍질 아, 열 개. Guess you have some to do. 많이 남았네. 여기서 치안 되네. 크으... 뛰어. 뛰어라, 도박힌. 너무 넓어. 왜 이렇게 넓게 만든 거야? 뛰어, 뛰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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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세 개, 뛰어, 뛰어, 찾았다, 찾았다, 악령병사, 잠깐만, 내 양손 부담된다. 나랑 같은 도끼 쓰네. 오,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갇혔어, 갇혔어. 이켜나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오, 뭐 막아도. 어우야, 아프다. 야! 아퍼야. 어 아파 아퍼 많이 아퍼. 밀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맞고. 약한데 건방보다? 역시 건방이 최강가? 으씨. 밀어. 때리고. 밀고 때리고 막고 으 안되지 전투 도끼 극대 뭐하니? 여기서 휩쓸기 타 어딨어? 가자. 관리자도 쓰러뜨렸고 건방이랑 양손이었으니까 화리겠네. 다음은 나 아이템 없니? 껍질. 열 여섯 개. 어딨어? 나와. 아, 너무 약하다. 때려 상급 마지막 뭐라는 거니 좋아 좋아 마지막 마지막 갈리자 할게 많다고. 오, 아바크아바크아바크 아바크, 아바크. <laughs> 아, 이걸 여기서? 눈 진짜 좋아요, 난. 됐다. 다음. 아자. 좀 세다. 때려. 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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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 테, 테스 순조롭다. 옷이 못 찍겠는데. 아바크 해골. 아바크 해골. 해서 했잖아. 아바크 아바크. 어. 쓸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영문을 모르겠네. 있느냐, 왜 이렇게 강한 거냐? 아, 약해. 아, 저급이 뭐야, 손가락으로. 데리고. 내려. 찍어. 좋아. 최소. 상급 벽가루. 크으... 좋아 좋아. 이거지. 음. 우리 마지막 관리자. 이요 오야 팔은 잘상대 여기서 밀고 그래 둘 밀고 속이 전에 밀면 되지 둘 밀고 하나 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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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밀어 밀어 아씨 하나 둘 밀어 하나 둘셋 네, 나다 화살까지 내려가 발레리카 대화하라. 왜 이런 장거리 심부름을 시키는 건지? 여기서, 여기서 더. 더, 더. 더, 더. 됐다. 올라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아 어, 지구력 느리게 차는 것 봐. 뛰어! 뛰어! 너무 어두워서 텐션이 낮시잖아

세리나는 저기요. 세리나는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아 가기 전에 챙길 게 있다고. 음 좋아. 알릴리카 따라가기 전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방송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